네, 소정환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는 네, 평소와 같이 열심히 연습한 것 같습니다.
왜 그래? 울지 마. 울지 마, 왜 그래.
노래가 잘 안 돼?
하지 마. 잘 안 돼서 그래? 잘할 수 있는데 안, 안 돼서 그래?
거기 잘 안 됐어서.
괜찮아, 진짜 괜찮아.
아 이거 아 이거 왜 이유, 이유를 들어보게.
아니,
제가 팀에 피해는 끼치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노래할 때 저만 못 부르는 것 같고 저만 막 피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좀 속상해요.
일로 와. 우리 다 같이 앉자.
햄버거, 햄버거 만들어, 햄버거.
다 같이 앉자, 다 같이. 햄버거.
어, 왜 울어?
정환아, 카메라 가렸다가 다시 해가지고 잉크 해보자. 가렸다가 열어가지고 잉크. 야, 너무 가깝잖아. <laughs> 너 했다가 초점 잡고.
그렇지! 좋았어!
나야, 정환아, 형을 믿어. 나야, 정환아, 형을 믿어.
정환이도 이렇게 뽑아서 갔어요. 정환이 어디 갔어요? 문 열렸죠? 정환아? 진짜 혼난다. 진짜 혼난다.
소정환 오늘도 또 하나의 날개를 펼쳤다.
예,
이런 느낌이죠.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여기 안 오고 저 혼자 여기 있으면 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사춘기인 거, 저는 사춘기입니다.
자, 현석이들 들어봐. 자, 우리의 첫 번째 일과가 있어. 예. 일단 밥을 시켜야 돼.
메뉴, 메뉴 그냥 햄버거로 가.
햄버거, 햄버거, 수제버거, 수제버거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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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리 락.
내가 언제 이랬냐고.
Yo, 멜리 락.
내가 언제.
멜리 락.
이런
데가 있어요?
아우치! 야, 익산지.
Yo, yo. Yo, 저거 세상만 당황했다 오늘.
내가 언제 그러냐고.
산낙지 잘라놓은 것 같아. 진짜.
기운이 없고 힘이 풀릴 때, 풀, 풀릴 때, 풀릴, 풀렸다. 살려주세요. 기운이 없고 힘이 풀릴 때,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플 때.
학교를 갔는데 중간고사가 얼마 안 남았다 해가지고 공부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우리 중간고사 어디까지 해야 되냐?
오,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, 해야 될 거 엄청 많네. 소설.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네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. 일 인칭 주인공 시점, 일 인칭 관찰자 시점, 삼 인칭 관찰자 시점, 삼 인칭 관찰자 시점, 삼 인칭 관찰자 시점, 삼 인칭 관찰자 시점, 아, 삼 인칭 관찰자 시점, 그, 다. 근데 이게 좀 중요한지 아닌지는 좀 모르겠어요, 사실. 뭐, 알, 알면 좋죠, 뭐.
그러니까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은 내가 주인공인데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래요.
오, 약간 좀 유식해졌어요. 공부할 때 이렇게 카메라 켜놓을까요? 약간 좀 공부가 좀 열심히 되는 것 같아요. 약간 아직 시작한 지 십칠 분밖에 안 지났는데.
전지적 작가 시점, 전지적 작가 시점, 전지적 작가 시점, 전지적 작가 시점. 오케이.
함께 이제 살펴볼게요.
오케이.
목표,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.
아, 드디어 본문이다. 좀 쉬는 시간 좀 가질게요. 자, 교과서, 교과서, 교과서.
저희 보석함 이 화, 네, 이 화가 나온 날인데 오늘도 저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저희 팀 멤버들, 아니 저희 회사 연습생, 남자 연습생들이 어떻게 나올지 참 궁금하고 개인적으로
완벽!
진짜 완벽. 와.
완벽 leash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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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
아, 아 시작됐어요.
시작했어요.
잡았지.
잡지.
잡았지. 너무 좋아. 휴가 좋다.
야, 오늘 너무 잘한 거 아니야?
어디가? 일로 와, 너. 완전 못하네, 아, 쟤, 아.
우후! 김준규 너무 잘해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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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정환아.
나.
잘못 눌렀어. 사실 전 피씨방에 먹으러 왔어요.
깔끔하게 또 승리했죠.
막판에 좀 캐리하지 않았어요?
환이가 사람 한번 얘기하고 뽑아봐.
지금 제가 누군지 까먹었어요.
정환아.
준경 뽑겠습니다.
어. 원하지 않는 사람.
님이요.
펑펑. 정환이가 힘든 일도 어 일단 정환이가 못 지를 수 있어.
그럼 여기 일단 정환이
어, 못 지를 수 있어.
아, 힘들 힘든 파트긴 해. 오천만 트레저 메이커가 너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어.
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
그렇지. 사명감을 갖고 하는 거야. 으아! 으아! 으아!
잘 된 것 같다.
이거 이제 또 이따 던지면 돼?
빵, 빵, 빵.
뻥당.
어, 어.
실화야? 환희짱?
진짜야? 다 한 대만, 다 한 대만.
예.
야! 야!
야! 야! 어? 깨졌어요.
못 깼어? 여러분들, 여러분들 지금 저는 만보기를 발에 찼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요.
팔, 팔, 팔.
다리, 다리, 다리.
팔, 팔, 팔.
다리. 지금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어요.
따라다.
만보기 하지 마세요. 저 사천이십, 삼십, 백?
아, 아사히 오백이에요.
아, 아 이거 어떻게 해. 잠시만요, 저 얘기하고 올게요.
아, 정환이 되게 열심히 했는데.
아사히보다 나아졌네.
저 오천에서 영으로 줄였어요.
오천이었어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땀나는 거 봐. 아, 정환이 어떡하냐. 정환아. 정환이 지금 멘탈 나갔을 것 같아.
콩당한 다음에 묻혀서.
맛있다. 근데 이제 한 끼 먹으면 두 끼 남았네. 근데 이제 한 끼 먹으면 두 끼 남았네.
아까 어떤 느낌이냐면 음. 요것도 너무 맛있고 음. 요것도 너무 맛있잖아. 같이 먹어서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.
근데 또 플러스는 아니야.
어, 그치.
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에 먹고 싶은 거야.
그러니까 응.
라면도 먹고 싶은데 포카칩도 먹고 싶고.
똑같이 바로 리필해 주는 거. 자, 여러분들도
왜?
뭐해?
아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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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! 야, 와, 그게 어려워 진짜.
Uh, wake up feeling blessed up, on that, on that dresser. Ain't afraid to show it out.
Been a while out for the weekend. Me, myself, and I, my three friends.
진짜? 혼자 갔어?
보여줘.
나 진짜 진짜.
정환 해봐, 정환 해봐. 정환이가 다 한대요.
정환이 다 한대요.
자, 소정환. 다시 한번 인사받습니다. 소정환.
찌질이가 예상외로 잘 나가니 배가 아플 뒤지겠지. 않으니 반 이상이 그만 쳐다볼 때 하지 마라 생각했지. 이런 단 한 번도 없어. 사실 정이 떨어지고 찔 때 꿈을 나로 하는 식이 조언 엿받고 먹고
제발 다시 걸어줘.
Why you mad?
아무것도 못하죠. 야 뭐야 덤벼줘. 손가락 아무것도 못했어. Are you mad? 덤벼줘. 손가락 아무것도 못했어.
야, 정환이 뭐야?
야, 너 오늘 좋다.